예, 안녕하십니까. Chuni Park입니다. 어, 이천십구 년, 어, 유월 달에, 어, Chuni Park의 힐링 아트로 시작해서, 어, 칠 개월이, 예, 지났는데요. 일월 이일, 어, 드디어, 어, 천 명 구독자를, 어, 달성했습니다. 여러분들의 성원에 감사드리고, 어, 앞으로, 어, 좋은, 어, 작품으로 여러분들에게 즐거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백 명을 돌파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이벤트를, 어, 하겠다고 약속을 했는데요. 십이월 십이일부로, 어, 유튜브에서, 어, 구독자를 늘리기 위해서 하는 이벤트를, 어, 금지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어, 제 뜻이 아니고 유튜브의 정책에 따라서 제가 이벤트를, 어, 하지 못하는 거에 대해서 대단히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어, 올해는 제가 몇 가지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요. 올 한 해 유튜브를 어떻게 할까 좀 고민을 해봤는데요. 어, 일단 Chuni Park의 그림 배우기 그 코너는, 어, 계속해서 제가 열심히 할 생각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어, 조금 더 다양한, 어, 소재들, 뭐 인물화 그리는 것까지도 조금 더 확장을 해서 여러분들하고 그림 그리기를, 어, 즐기려고 하고요. Chuni Park의 힐링 아트는 제가 여행을 다니면서 혹은 생활, 어, 주변에, 어, 제가 이제 그 사람들 만나거나 하는 그런 그 저의 삶의 모습을 힐링 아트라는, 어, 것으로 계속 촬영을 해 가고요. 어, 제가 올해부터 이제 할 것 중에 Chuni Park의 갤러리예요. 그 Chuni Park의 갤러리를 통해서 저의 지난 그림들 중에, 어, 좀 제 마음에 드는 것을 꺼내서, 어, 그 그림에 담긴, 어, 사연들을 들려드리고 또 그 그림을 어떻게, 어, 해석하고 어떻게 이해하고 바라보면 좋은지 그것을 여러분들하고 같이, 어, 소통해보는 그런, 어, 기회를 가지려고 합니다. 그 코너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 나는 그림은 너무, 어, 무서워 뭐 이런 생각 하지 마시고 좀 더 편하게 그림을, 어, 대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리고 저는 화가들이 왜, 어, 그림만 그려서 살 수 없는지 굉장히 우리나라, 어, 어떤 그런 그 현실에 대해서 굉장히, 어, 슬프게 생각하는데요. 어, 그렇다고 또, 어, 사람들이 그림을 사주기만을 기다리면서 감나무 밑에 입을 벌리고 있듯이 기다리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아티스트가 예술로서 어떻게, 어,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가, 이런 문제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해봤는데요. 단순하게, 어, 그림을 파는 것뿐만 아니고, 음, 그림을 통해서 여러 가지 어떤 상품들과 만나는 콜라보 작업을 좀 하고, 어, 싶습니다. 그래서, 어, 제, 어, 와이프하고, 어, 추니앤 주라는 그런 브랜드를, 어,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티셔츠를 만들어서 출시 준비 중인데요. 저의 반팔과 긴팔, 그 다음에, 어, 최현주 작가의 긴팔과 반팔, 이렇게 해서 네 개의, 어, 티셔츠를 만들고 있는데, 앞으로, 어, 그런 티셔츠, 또 후드티, 뭐 그런 것뿐만 아니고, 어, 백, 에코백이라든가 그냥, 어, 가방에, 어, 그림을 그리는 그런 작업도 하고, 그 다음에 뭐 스카프나 손수건, 그 다음에 제가 제일 이제, 어, 마음속에 좀, 어, 그 큰 사업으로 두는 게 양말 있잖아요. 칼라풀한 양말을, 어, 출시해서, 어, 아티스트의, 어, 그림을, 어, 입기도 하지만 또, 어, 발에 신기도 하는 그런, 어, 사업을 하려고 합니다. 제가 굉장히 칼라풀한 걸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어, 칼라풀, 어, 제가 주황색의 색을 좋아하는데 양말도 주황색을 신고, 어, 다니는 편이고요. 근데 그것을 구하기가 힘, 힘들어요. 예쁜 신-, 양말을. 그래서 아, 그럴 바에는 내가 한번, 어, 내 걸로 만들어서 한번 신어보자, 이런 마음에서 시작을 했는데, 어, 어쨌든 여러분들뿐만 아니고 많은 사람들이 아티스트의, 어, 그 예술을 입고 신고 또 들고 다니는 그런 개념의, 어, 어떤 그런 아트 상품들을 많이 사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며칠 전에 제가 생일 선물로 받은 신발에다가 그림을 그렸는데요. 그렇게 신발에다가 저의 드로잉을 한 그런, 어, 예술 신발도 좀 많이 출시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천이십 년에는 제가, 어, 저의 예술뿐만 아니고 그 예술을, 어, 어떤 다른 상품들과 콜라보해서, 어, 좀 더 사람들에게, 어, 제 예술이 다가가고 예술가의 작품이, 어, 쉽게, 어, 사람들하고 소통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어, 가지고자 합니다. 그리고 제가, 어, 이 주 전부터, 어, 아시아 아츠라는 그 인터넷, 어, 신문에 연재를 하고 있습니다. 그 추니박의, 어, 뭐 인생과 예술을, 어, 얘기하는 그런, 어, 꼭지를 맡았는데요. 거기를 통해서, 어, 저의 어떤 지난, 어, 많은 어떤 그런 여행의 기억들, 그 속에서 그린 그림들, 어, 그 그림들과 저의 그 사연들을 같이 묶어서, 어, 짤막한, 어, 기사를 쓰고 있는데 매주 목요일 날, 어, 볼 수 있고요. 어떻게 보시냐면 네이버에서, 어, 추니박을 치고 들어가시면 그 안에 아, 추니박과, 어, 함께 걷는 그림 여행이라는 그런 그 뉴스가 떠요. 그래서 그거를 보실 수도 있고 그냥 네이버에 추니박과 함께 걷는 그림 여행 하고 치시면은, 어, 저의 연재 글이 나오니까 글도 읽어주시고 또 그림도 봐주시면, 어, 고맙겠습니다. 예, 그리고, 어, 이천이십 년 제가 계획했던 것 중에 하나가 그 빨간 버스를 타고, 어, 미국 횡단을 하는 거였는데 생각보다 그게 예, 쉽진 않아요. 자금도 많이 필요하고 또 버스가 대형 버스인데 그 버스를, 어, 외국인인 제가 사서, 어, 여행을 다니고 하는 일들이 많은 절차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 어쨌든, 어, 올해가 아니더라도 꼭 한번 해보고 싶은 거고요. 올해도, 어, 또, 음, 유럽이든 미국이든 또 기회 가면 나가서, 어, 외국의 작가들도 만나고 그들의, 어, 문화 속에서 추니박의 그림을 알리려고 노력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건강하시고, 어, 올해도 많이 응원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